있어야 돼.
시작부터 영화제 셔틀을 놓쳐서 고속버스를 타고 갑니다. 와!
브이로그야?
손 흔들어줘. 저기에 보여.
아, 저게 뭐야?
그 살아 돌아온. 제 이게 칠 회냐? 이번에? 십일 회네? 아, 그 칠 회는 옛나구나. 받으시오.
삭발하는 거야, 삭발.
그거 같아. 그냥 막걸리 그 안 섞고 먹는, 어?
이길 거.
약간 스파이시한
이게 다 섞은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맵쌀한데?
근데 맛있어. 어, 맛있어. 뭔가 뭐라지?
어, 약간 그런.
오, 공깃밥 두 개만 주세요.
가슴 미쳤다. 일단 먹어도 돼?
어, 먹어, 먹어.
사진 찍을 거야?
아니, 어, 먹어.
맛있겠다.
잘 잡는다.
나?
전체가? 그럼. 각도가 생명, 각도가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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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인내 당황. 야, 가져가면 되나요? 우와, 넓게 잘라주셔가지고.
음! 음!
맛있어.
우와!
와, 전골 나온 개념으로 따라다녀. 적극적으로다가
짠! 맛있어.
국물도?
음! 팽이버섯도 주면 좋을 것 같아. 퀸커! 고마워.
발은 건져진 젓가락으로.
고마워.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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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뜨거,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아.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잘했어, 주연아.
진짜?
제가 가져갈게요.
음.
와우.
음. 맛있어. 진짜 배고팠나 봐.
뭐라고?
진짜 배고팠나 봐.
어.
잘 드시네요. 완골 했습니다. 완골.
완골 브이브이.
엄마들 같아. 엄마들 같다고.
하준, 뭐, 하준맘인가?
감사합니다.
저도 기타 갖고 왔다 오늘은.
파이어볼.
언니야, 네 말이 맞았어.
그봐 기타 들고 다네.
오.
어, 야, 근데 이거 맛있다.
아, 토닉도 이거, 이거 맛있다.
맛있지?
어.
짠. 짠.
혹시 편의점에서 나오셨나요?
울지 않아.
괜찮아. 야, 맛있어.
선명하지는 않지만 익숙한 목소리 따라서
야, 되게 이 선글라스 끼니까 필터 씌운 것처럼 아래가 된다.
벅차오른 숨을 감출 수 없이
써보시? 깜짝아.
늘 괜찮다면 변명을 하고
어, 이거 괜찮아. 이거 와인 안주다.
와인 사올 걸 그랬나?
아니야, 얘도 맛있어.
음. 아니, 진짜 신기하다.
음. 음.
어디서 샀어?
망친 나를 위로해 아무렇지 않은 나를 사랑 혼자라고 느껴지던 낮과 쓸쓸하게 무너졌던 밤 내 마음을 하늘만은 알기를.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너 핸드폰부터 찾아, 브라이언.
야, 여기야 넣었어 아까.
진짜?
너네들이 안다는 사실을.
깨 먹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사진으로 찍으면 더 맛있어 보여.
아, 그래? 잘 찍었어?
어.
찍었어?
어, 먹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을 볼게요.
진짜 배고팠어.
음, 맛있어.
안 씹었잖아.
아, 진짜 맛있어.
네가 고추장을 너무 적절히 잘 넣었다.
맞아.
음, 고마워. 음,
고추장을 안 넣었을 때 맛을 보진 않았지만 어, 그게 내비둘게.
음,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음,
대박이다.
야, 근데 진짜 가득해. 풀, 풀만 가득해.
여기 오길 잘했다.
어.
맞아.
계속 눈에 밟혔던 이유가 있었어.
어. 다른 건 좀 뻔했는데, 그치?
이거 은근 좋았다. 여기 앞에 딱 하나 남았어.
어?
너무 부드러워.
아니, 이거 다슬기 아까워.
음, 음?
먹어.
음, 음,
숟가락 하나 없다.
음. 아, 세 숟가락으로 먹으려고?
준 거야, 그래서. 감사해요.
맛있겠다.
이거 해도 쓰던 걸로 해도 되나요?
응, 응.
상관없어요.
뒷모습? 뒷모습은 제 브이로그에 출연할 예정입니다. 그, 뒷모습은 제 브이로그에 출-, 출연할 예정입니다. 그니까.
보고 싶었어.
귀여워. 귀여워.
주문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대. 내가 은지한테 말한 게 내가 좀 한가하게 살려고 귀촌 생활을 누리려고 여기 왔는데 서울보다 바쁘게 지내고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얼굴 너무 편하죠. 어.
아, 귀촌하신 거래?
아니 그냥 나의 느낌이 그 사람이 말하는
쟤 너무 부트린다.
그러게 루머쟁이들.
내가 내 느낌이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예쁘다.
있잖아요.
여기가 제일 좋아.
오래 걸릴 텐데 그럼 그치? 아니 레모네이드 같은.
아니, 팥빙수 하나도 되게 정성스럽게 만드시더라고.
근데 아저씨가 주문 안 받아주면 좋겠다고 했어.
도토리묵? 도토리묵 식당이 어디였지? 다슬기 친구들?
다슬 오마타세 마시다.
귀여우셔.
아, 떡도 시켰어?
아니요, 아니요, 주신 거.
아니야, 주신 거야.
아, 진짜?
서비스.
이문제 다리가 시강이야.
아, 미안.
<laughs>
이게 맛있어.
맛있다.
향이.
그리고 그 쑥 연한 거 먹으면 되게 화나. 그 회사마다, 다- 아니, 그 뭐지, 만드는 데마다 그 비율이 다르잖아. 그래서 되게 연한 거 먹으면 화나.
그리고 우리는 보면 쑥 짜가지고 직접 방앗간에서 떡을 만들었어.
맞아, 맞아, 맞아. 뭐야?
아, 그런, 그, 그렇네? 심지어 짜게, 아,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겹쳐놨나 보다.
어, 어.
오, 그렇구나. 센스 있다.
방법이다, 이것도.
맛있다, 맛있다.
에스엠.
기다리고 있는데 줄이 꽤 있었거든?
응.
나 어떤 아줌마가 오더, 아니, 아줌마 아니 아가씨였나?
우리보다 동생일 수도 있어.
어, 아가씨 오더니 아, 저 그냥 소세지 하나만 살 건데 이 줄 기다려야 돼요 이러더라.
뭔 소리야?
뭐야, 우리도 이거 하나 사는 거야.
그래서 말이 되는 소리를 줄이 안 해도 되는데 막 이러면서.
음. 맛있어?
음. 선옥이가 게, 구워준 계란 맛있어요.
완전 제대로 반숙이네.
너무 잘, 잘했다.
완식.
모르겠어. 나도 이- 별로 짜증날 상황이 아닌데.
응.
아, 그냥 처음에 아, 좆됐다 이러면서 어쩔 수 없지 약간 이런.
어. 연차 썼으면.
작년이랑
침착하게 안내원의 안내에 따라 질서 있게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몰라도 저거 보면서 계속 걱정이 너무 드는 거야.
음.
응.
근데 그래갖고 그래서 블랙팬서 당이 했다고 했잖아.
어, 저때 뭐 사망자 나온 거 아니야? 이러면서. 블랙팬서 당해?
어, 그게 흑, 흑표당이라고 했잖아.
아, 블랙팬서는
어, 그게 블랙팬서.
어. 다 됐죠?
난 좀만 줘.
아.
한 잔, 빠라삐리뿌.
어.
음, 어.
똑같아. 근데 천사 그거야.
근데 맛있지?
아, 음.
아, 시원해서 그런가? 아, 해리 왕자가 슈츠를 봐서 메건 마클한테 꽂힌 거였구나. 슈츠 재밌지.
그렇구나.
슈츠 재밌잖아.
거기서 매력적으로 나와.
어, 맞아.
그래서 난 그게 되게 그 뭐
그렇구나.
잘 먹겠습니다.
헉, 그러네?
너무 이거 등뼈라서 아무 부위가 아니라서.
달라?
진짜 부드럽지?
어. 막 살코기만 있는 게 아니고
등뼈가 근데 원래 살 많은 거 아니야?
이 등뼈 척추에
야!
이거 뭔가 달라 보여, 그치?
맛있어.
어.
먹어봐, 국물 맛있어.
오케이.
그치?
음, 새콤하다.
그치?
응.
응, 맛있어. 아, 그치. 두 개였으면 우리 다 못 먹었겠다.
음, 많이 주신 것 같아. 많이 주신 것 같아. 너무 좋다. 어, 월요일이라서 사람이 없나 봐, 그치?
응. 또 오타쿠 같은 거 보나 봐. 너 원래 뭐 했는데?
아, 나 뭐 단호박 시켜 할까 하다가.
원래 단호박 식혜.
응. 아, 해.
어?
자연스럽게 해.
내추럴.
사진 좀
그리고 양도 엄청 많아.
너무 좋다.
남는 게 있는 거야?
우리밖에 없어.
응.
어, 들어왔어. 다행이다, 들어왔어. 근데 뭐 월세가 덜 나올 수도 있고.
아, 근데 하필, 하필 비엘이었어.
응.
아.
혹시 내 브이로그에 재원이의 손과 다리가 나오다 되냐 물어봐 줄래?
제, 브이로그에 나와도 되니? 어, 된대.
구독자가 얼마나 되는데요?
삼십, 삼십구 명?
<laughs> 괜찮아요. 아, 괜찮네요, 아주.
어, 삼십구 명. 내 친구 수, 내 친구 수.
어, 부담되지 않네.
아, 그럼. 어차피 보는 사람이 다 우리야.
폈다.
사장님, 멜론이 오늘 잘 나왔나요?
아, 색깔 보세요.
당도가 수율이 어떻게 되죠?
아주 괜찮아.
아, 리허설 중이잖아. 괜찮아.
다르게 생겼다고? 몰라, 우리도 선물 받은 메론이야.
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비싼 메론 같아.
돈 많은 사람이 선물해준 거니까 뭔가 비싼 거 같아.
왠지 호박 메론 같이 생겼어, 그치?
어, 어, 어.
오. 아니, 그냥 내가 생각해봤어.
망고 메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그런 건가?
아, 그런가? 망고 맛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냥.
저게 애플망고야, 저기 있는 게.
혹시 내가 할까? 괜찮아? 재현이 잘해?
어제 처음에 해- 시켜봤어.
아, 해봤어?
어, 한번 해보자. 재현이 어제 괜찮더라고.
어?
뭉갱은 암호준지 알지?
아모준지? 몰라.
아니 적재가.
팁.
아, 왜 저래?
팁 안.
오, 나서봐. 잘한다, 잘한다.
과육의 절반이 껍질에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잘하시네요. 하, 하지마 이런 거?
어, 아니 아니야. 잘하고 있어.
어, 잘하고 있어.
부유하게 자라서 다 떠다 먹어.
뭐라 불러드릴까?
아니, 아무거나 몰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이거 맛있지?
맛있다.
음. 뭘 먹으니까 되게 맛있더라고.
누가 깎아서 그런지 정말 맛있다.
음.
미안해.
이 과일 원래 단짠 단짠인가?
아니 원래
<laughs> 너무 잘못한 것 같아.
메메랑 메메랑.
맛있다.
어 어.
아까도 삼십 밖에 안 남았는데.
어, 이거 집이야?
짠.
이상하, 이상하다 그런 말이야.
아, 이거 해야 돼?
아, 맞아, 맞아, 맞아.
짠.
이게 뭔데?
동영상용.
반가, 반가.
아. 아.
잘 보러 갈래?
반짝이던 밤 긴 하루 끝 고요해진 밤거리를 걷다 밤하늘이 너무 좋더라. 어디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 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서 나오면 돼.